화이팅!
선생님 저희 개농장인가 봐요. 강아지들 쌓여 있어요.
어, 싸우는 거였어?
어, 겁나게 그 절대 너는 만났는데
어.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맞아요. 박서준, 박서준 맞지? 박보영, 박서준 나오는 거.
구하준도 나와?
박서준이요. 구하준이 왜 나와요?
야르. 여러분, 저희 학교에도 닥터우가 있어요. 닥터우 아저씨 한 번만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얘가 부른나 보네. 야, 나가 그렇게 온 거야?
새벽에 날 깨운 거야?
병아리? 있어요, 지금.
지쳤어요?
너무 힘들어요.
이제 할 수 있어.
힘을 내.
밀어줄게.
말자쿠키 있어? 어.
힘낸다.
말자쿠키?
말자쿠키?
언니도 먹을래? 나도 좋아. 말차 쿠키를 먹어볼까요? 먹방 야드.
음. 어, 그림자다. <laughs> 닥터 제이!
닥터 제이! 닥터!
대박. 바다예요. 바다. 아나고가 뭐야?
아나고.
아나고.
인디고. 안녕하세요. 아따 정말이요. 점심 먹으러 꼭 오세요.
저희 수육 파티예요.
저희 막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르고.
예쁘질러 싹 다 이빨 교정했네.
네, 맞아요. 이빨 사이 낀 스파게티. 빼고진 이빨 파이팅. 눈부셔요. 앞이 안 보여.
<laughs> 유아준이랑 똑같아졌어요. 왜?
안 무서워하는구나, 사람은.
안녕하세요.
부르시오 예수 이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갑자기 진지하게 화내면 약간
오, 탈락!
이것을 왜 발랐죠?
하나 빨리 하나.
저기 피크는 이렇게 네 세트 들어있는데 여기 앞에 뒤에가 디자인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이거 앞면, 뒷면.
도착했는데 돈이 없어요.
잘못 걸었어.
<laughs> 누군데? 누군데?
광고잖아.
광고잖아.
우리 여기 갈래? 있잖아요. 저희가 돈이 없는데.
나 날치알 주먹, 날치알 계란찜 먹을 수 있다. 한 잔 먹고 나올 수 있을 듯.
We Love 콘서트 한다고 We Love 틀어놓으시는
어? 노래가 We Love 노래가 나와요? 공감하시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불닭.
이건 좀, 이거는 수준이.
너는 매워서 못 먹. 어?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초록색이 진짜 맛있어요.
아니 봐봐. 이거랑 이거를 섞어.
아니야, 아니 이 그 불닭이랑 치즈볶이를 섞어야 돼.
아니 이거랑 이걸 섞으면.
아, 뭐, 아, 뭐갈못이네 진짜. 아.
내가 만들었어.
어?
원한이.
어, 나 너무 예쁜 거냐? 김은아.
나랑 맞췄어.
키링? 저도 샀어요 이거. 키링 아니야, 열어봐.
이거 안에.
오! 오!
짠.
어, 깜짝.
말랑이 아니야?
어.
야, 반지야.
이건 안 돼. 가져가면 안 돼. 이거. 이진아!
백설공주야. 저다.
야, 어? 싸겠어 진짜.
어, 거기 심탁지다.
어디? 호기심 팡팡. 우리 약간 보넥도 뮤비 같아. Screaming like a thriller action 입소문이 나. 하이든 하이든.
아, 차가워.
어, 어, 어. 설린이 주님의 사랑이 차갑다고 느낀 거야?
아니 근데 봐, 들어봐.
와, 설린아.
이든아, 예수님이 예수님이
설린아. 끊어. 띵.
어.
진짜 잼민이 같아.
언니도 잼민이잖아.
아니요.
띵.
아닌 척한다, 진짜.
그럼 각자 이불에 오줌 싼 거. 산화 산화 산화머니. Merry Christmas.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잘 먹었습니다. 이거 오이고카 아니야?
아니야. 어, 야, 끝에 좀 맵다, 이거. 야, 오이고추 마지막까지. <laughs> 여기 오이고추 아니네? 야, 지금 시작이다. 아.
야, 이거 진짜 곧 마라엽떡보다 매워.
야, 얘 진짜 맵다. 혜연 이거 먹어볼래?
안 매워.
진짜 하나도 안 매워.
아, 내 표정 봐봐.
<laughs>
그러면은 예배당에서 만나요.
어. 네. 이진아 바나나 케이크 먹을래?
야르.
김치. 아, 이거 근데 촘이야, 참이야?
좀 삼이야.
촘이야.
삼이야.
촘이야.
안 한뚜. 영한뚝 안 한뚜.
어, 진짜 귀엽다.
아, 나, 야, 벌써 얼굴 땀나는데.
긴장했다.
어?
멈출 수 없네.
어, 네. 겨자. 겨드랑이,
겨드랑이 자수였대?
겨드랑이. 이게 맞아? 하트 이렇게 하는.
<laughs> 어, 셋샷 않을 수 있나?
응.
아, 이거, 아, 그거 알아? 그, 안 나가, 어, 맞아, 그거 있잖아.
됐당.
나 귀여운 거 뭘까?
뭔데?
우와.
F석 스탠딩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가자.
아, 라이트 켜줄게. 우와, 야르다, 야르.
We love 도착. We love you.
네, 올해 패션이요.
올해 패션? 아, 올해 약간 김치 샀어처럼 유행할 거.
응, 할 거야. 머리 할 거예요.
우리가 줄을 서 십구 분 남았어요.
모르는 사람 에어드랍 하기.
인성 논란. 해주세요.
아, 유아준. 아니, 유아준 망먹혔어.
얘야?
아, 유아준이야, 유아준.
이화준 방금 꼈어.
유아준 망먹혔어. 아, 진짜.
도망간다.
얘, 얘 방귀 꼈다. 얘 아직 방귀 꼈다.
그러니까 이거 진짜 너무 심각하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 반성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우리가 주를 더욱 사랑하고 그 그가 보여주신 귀한 소망이 있으니
우리의 영원한 집을 바라며
바라며 들어가 볼게요. 가자, 가자. 엠엠에이, 엠엠에이 마시멜로 야르.
그건 마마는 뭐야?
뭐라는 거야, 세린이 언니?
엔비에이 아니야, 그거는?
그건 농구고.
귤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어.
삐링삐링.